아, 제발 씨. 제발 제발 저희 좀 살려주세요 씨. 하나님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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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! 야! 이나 좀 씨. 새끼들. 야, 이 새끼들아! 야, 이나.
야, 차 타고, 차 타고. 타라고.
야, 죽었어?
나 이거 운전하는 게 맞지? 타라고.
죽었냐고.
차 타라고. 타. 나 가서 차.
벨트. 아, 벨트 씨. 야, 이 씨 같은 새들아. 괜찮아?
아, 씨발 뒤진 줄 알았는데 진짜. 아, 잘했다 승필아. 잘했어, 잘했어.
다친 데 없어?
진짜 잘했어, 잘했어. 아, 씨발. 아, 이 새끼 아무것도 못하네. X인 줄 알았더니 씨발 또 여기 친구 구하러 오잖아 이 개새끼야.
너 죽으면 씨발 내가 살겠냐 이 개새끼야. 남자 의리 아니냐 씨발. 어? 야, 그래도 나 좀 멋있었지?
잘했어.
아, 씨발 근데 여기 어디야?
일단 뭐 길 보이는 대로 가보자 한번. 씨.
오케이. 어?
왜 이래?
왜 멈춰?
아, 씨. 아, 진짜
왜?
기름 다 잉꼬잖아 지금. 아,
씨. 어디가? 야, 어디 가냐고.
아, 기다려보라고 일단. 밖에 좀 살펴보게 주변 좀.
칼.
아, 알았어.
칼 들고 칼.
아, 오늘 여기 자자.
어? 어?
여기 자자고 그냥.
아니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.
아니 주변 아무도 없잖아 지금 어차피. 어, 여기서 더 가는 게 위험해 지금. 걸어서라도 뭐 어떡할 건데.
아, 가다가 그런 새끼들 또 나오면 어떡하냐.
그니까 여기서 자자는 거잖아.
아니 그러니까 자다가.
야, 자다가 나오나 씨발 가다 나오나 똑같아 어차피.
차에서 자자.
야, 차가 더 위험해. 야, 잘 가. 차 자고 있는데 누가 나타나. 그럼 차 타고 가지도 못하는데 이게 안전하냐? 길에서 자다가 소리가 나면은 우리가 불침번 쓰면 되잖아.
벌레 같은 거 있는 거라 싫다 했잖아.
야. 아, 무슨 벌레야.
아, 존나 싫은데.
네 모가지 날아가는 것보다 벌레 더 무섭다.
여기서 자면 되겠다. 네가 여기서 자고
어.
내가 여기서 잘게.
아, 오케이, 알겠어.
아,
아! 이거 괜찮겠지?
그래서 지금 어떻게 이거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.
다시는 없냐?
괜찮아, 괜찮아. 아씨, 아, 도대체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되냐?
목숨 붙어있는 것만으로도 뭐 감사해야지 뭐. 살 때까지 살아야 되는 거 아니겠냐?
존나 말은 쉽지? 차라리 이렇게 살 바에 차라리 뒤지는 게 나을 수 있어.
아, 또 말을 그렇게 하냐.
아씨,
오늘도 살아왔는데
이게 사는 거냐 지금?
죽는 것보다 낫지 않을까?
됐다, 씨발, 나 무슨 말을 해? 어?
씨발, 괜찮아. 살 수 있을 때까지는 살자.
아, 됐고, 아, 씨, 먹을 거 있냐? 아, 배고픈데?
먹을 거?
없어?
잠깐만, 찾아볼게. 야, 아, 먹을 게 없는데?
아씨, 다 먹었나 보네. 아, 야, 내가 일어난 대로 먹을 거야.
아, 이거 어떡하냐?
너 찾아보러 다니자, 씨발. 아.
야, 그럼 먼저 자. 너 피곤한 것 같은데.
먼저 불 좀 쓸 거야, 이거?
내가 먼저 그냥 할게.
그럼 하다가 피곤하면 깨워. 내가 바로 할 테니까.
아, 잘 먹고 푹 자.
아, 알았어, 알았어. 아우. 야, 뭔 소리 나면 바로 깨워, 그냥. 아우.
응. 야, 칼 내가 들고 있을게.
어.
아니, 나가. 저희나.
야, 뭐하냐? 야, 뭐 먹냐고. 아니, 씨발, 근데 못 처먹겠냐고, 이거. 뭐 먹을 거 없는 거 아니었어?
아니, 없는 줄 알았는데 가방 다시 자세히 뒤져보니까 하나 있더라고. 초코바가.
야, 씨발, 아까 혼자 처먹냐?
너 피곤해서 자니까 나 깨웠어. 내가 근데 안 일어났잖아.
아, 씨발. 야, 이상하게 아가리가 초콜릿 넘어가냐?
나 깨웠다니까, X 같은 새끼야. 네가 안 일어났다니까.
아니, 몇 새끼가 있어.
깨웠다고, 씨발.
아이, 씨발, 야.
왜 때려? 내가 뭔가 물어보니까 네가 안 일어났다고.
지금 씨, 야, 지금 생사를 같이 하고 있는데 혼자 처먹어?
내가 깨웠다고, 병신.
와, 이 새끼 아니야, 이거. 이 또라이 같은 새끼가 이거.
씨발.
와, 못 자, 아, 뭐야, 진짜. 아, 개새끼, 이거. 와, 씨, 뭐야? 야.
씨발 죽여! 개새끼야, 씨발.
아,
죽여, 씨발.
아, 닥쳐, 이 새끼야. 사람 보니까. 야, 초콜릿 남은 거 어딨어, 씨발, 갖고 와.
없어, 병신 같은 새끼.
갖고 오라고. 다 처먹었어? 말해! 다 처먹었냐고.
너 죽었다, 씨발.
아, 개새끼, 뭐야. 아, 괜찮냐? 괜찮냐고.
말 걸지 마, 씨발.
내가 잘못했냐, 씨발? 때린 건 미안한데, 애초에 원인 제공 네가 한 거야. 내가 때린 거 미안하다고, 때린 거는. 말 좀 해라, 좀.
말 걸지 말라고, 씨발.
아, 먹을 거나 찾아가자, 배고픈데. 아, 초콜릿 먹어서 배 안 고픈가? 나 가게. 가게, 가자. 아, 씨. 씨, 나 혼자 갈게, 그냥. 아, 짜증나, 씨.
아이, 나가. 아, 야, 같이 가. 아, 미안해, 내가. 같이 가, 같이 가, 같이 가.
아, 들을 테니까, 아, 가위바위보 써, 빨리.
야,
왜?
갔는데 뭐 있으면 어떡해.
그렇게 굶어 뒤질 거야? 혼자 굶어 죽어. 난 굶어 안 죽어. 월급 찾아야 될 거야. 니 혼자 초코아 먹었으니까, 씨발, 너는 괜찮겠지.
그 말 왜 하는데, 병신 같은 새끼야.
빨리 따라와, 씨. 어떻게 해야 씨.
아, 진짜.
아이씨.
아, 미안, 미안.
야, 온 동네 소문 울려. 그냥 같이 여기 있다고. 그럴 거면.
아, 미안해, 미안해.
야, 좀 조용히 좀 해봐라.
아, 씨. 아, 씨. 어?
카메라 내려놓고 먹을 거 찾아보라고, 빨리.
아무것도 없어?
지금 없잖아. 있으면 도망가면 되잖아.
아, 여러분, 저희는 지금 저기 먹을 걸 찾아가지고 여기.
그거 설명할 시간 없다고. 빨리 자고 빨리 나가야 할 거 아니야.
그래도 뭔가를 알려줘야 할 거 아니야.
뭘 알리냐고 자꾸 씨발. 그거 해서 도움된 게 있어 이거 해가지고 지금? 얼굴 찾아 빨리 자꾸 빨리 자꾸 나가기. 어! 아! 아! 씨발 씨발. 그니까 문 잠고 자든 하면 되잖아 그냥. 그래서 차 어차피 다 방탄유리 아니야?
아니 근데
오! 오! 씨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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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깜짝이야.
갑자기 미쳤어 내 모습이.
아 씨. 아 깜짝이야 이 개새끼야.
잠깐 박수 한번 쳐.
아씨. 아 개새끼야.